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코인트레이더 고래 인사드리겠습니다. 현재 시간 먼저 말씀드리고 갈게요. 현재 시간은 일월 십일일이고요. 일월 십일일 자, 이십이 시 십삼 분 밤 열 시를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일단 오늘 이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의 가장 큰 관심사인 리플 그리고 또 도지코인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거고요. 자, 도지코인은 지금 바깥쪽에 있죠. 그리고 또 제가 아침에 잡아드렸던 스팀 달러, 자, 이거는 분명히 다 매도 구간이 다 발생을 했고 일부 조금 이슈가 있었죠. 이렇게 좀 데이터가 좀 좋지 않아서 좀 수익을 가져갔는데도 불구하고 좀 작은 수익으로 좀 마감한 경우도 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한번 또 이 시장의 분위기들, 비트코인까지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영상 하단에 좋아요 버튼 이렇게 눌러주시고 시작하면 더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어제 밤 영상에서는 이 녹색선 구간들을 좀 보여드렸어요. 그래서 뚫으면 무조건 상방 베팅하지만 만약에 여기서 자, 방향이 지표 발표가 일어나기 한 시간 전쯤에 영상을 올려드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떤 방향을 가져갈 거냐, 좀 하방 쪽으로도 많은 언급을 드렸죠. 요것도 한번 재생하면서 같이 한번 볼게요.
역추세가 일어난다. 그럼 무조건 하방 베팅으로 해서 뭐 여러분이 혹시 선물하시는 분들은 하방.
네, 이렇게 해서 뭐 두 가지를 방안을 드렸죠. 그래서 현물이 현물로 업비트나 빗썸을 쓰시는 분들은 당연히 현금 비중을 많이 들고 가야 되는 상황인 거고, 자, 그것과 함께 그것과 함께 여러분들이 뭐죠? 네, 선물을 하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리고 보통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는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하방 가능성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열려 있다. 이런 부분들을 언급을 드렸던 거죠. 그때 보면 구만 오천삼백 달러가 녹색선이었습니다. 그래서 지표가 발표가 되고 나서 지표가 좀 좋지 못하게 나왔죠. 그래서 그 지표를 한번 잠깐 보자면, 자, 여기 보이실 겁니다. 자, 일월 십일 금요일이고요. 예, 비농업 고용지수가 보면은 예측치가 백육십사예요. 예측치가. 그런데 굉장히 높게 나왔습니다. 이백오십육으로. 뭐 실업률도 조금 줄어들긴 <laughs> 했지만 가장 큰 거는 비농업 고용지수가 굉장히 뭐 거의 폭등했다 싶을 정도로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농업에 취업하는 사람들 제외하고 나머지, 나머지 업종에 얼마만큼 사람들을 고용을 했느냐. 그래서 고용자 수가 굉장히 많이 늘어났다라는 걸 볼 수 있잖아요. 그러면 결국엔 경기가 뭐냐? 경기는 호황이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경기가 호황일 때는 자, 하나를 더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이걸로 인한 효과가 뭐가 있죠? 바로 금리와 직결됩니다. 자, 금리를 보통은 내리려고 하는 조건이 뭐겠어요? 금리를 내리려고 하는 조건 자체는 경기가 좋지 않아야 돼요. 그래서 금리를 내렸던 시기를 여러분들이 과거에 보시면 되겠는데, 금리를 내렸던 시기가 언제냐? 네, 금리를 내려갔던 시기는 바로 이천십구 년도, 이십 년도였대요. 자, 이때는 바로 네, 코로나십구 때문에 세계 경제가 다 침체가 왔던 시기고, 그거에 맞춰서 금리를 급격하게 내렸습니다. 자, 금리를 내려야지만 코인 가격 올라가고 주식 가격도 같이 올라갑니다. 물론 부동산까지 마찬가지. 그래서 이거를 엄청나게 끌어올렸었던 인플레이션 때문에 자, 이렇게 또 다시 금리를 올렸었단 말이에요. 인플레이션이 잡지 않으니까. 그래서 지금 이 상황에서는 우리가 이천이십 년도, 이십이 년도, 이십삼 년 이렇게 계속 넘어왔잖아요. 금리 인하에 대해서 이십오 년도에 지금 원래는 네 번이었어요. 네 번의 금리를 내리겠다. 자, 그런데 두 번 금리를 내리겠다라고 이렇게 발표가 나왔었죠. 그렇게 되면서 일단 시장은 좀 다운이 되어 있던 상태였고, 그래서, 그래서 일억 사천 근처까지 지금 내려와 있는 상황인 거고, 이 금리 두 번 내리는 거마저도 많이 고민이 되게 상황, 되는 상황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또 비트코인이 그때 지표를 발표하고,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데가 여기죠. 발표하자마자 쭉 끌어내려요. 제가 예상했던 그 결국에 하락 베팅 자리가 나온 거예요. 그러면 뭐 선물하신 분들 하락 베팅하는 거고, 뭐 업비트나 빗썸 들고 있는 분들은 당연히 현금 들고 있다가 낮은 가격에서 다시 재매수를 들어가는 거죠. 요런 가격대에서 삼 퍼센트짜리 타격이 이렇게 온 겁니다. 그리고 이 녹색선을 제대로 뚫지 못하니까 결국 이렇게 지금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좀 지나고 다시 한번 녹색선만 다시 뚫어주고 안착을 해준다 그러면 큰 상승을 또 기대할 자리가 올 겁니다. 그래서 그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을 들고 가야 되느냐? 시장의 대장 종목 아무래도 리플과 비트코인 등 이런 종목들을 들고 가야겠죠. 그래서 비트코인은 지금 일억 사천이백인 거고, 자, 네 시간 봉을 봤을 때 요 상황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 비트코인을 기준으로 잡았을 때 이 녹색선만 벗어나지 않으면 추세는 그대로 유지해요. 그게 일억 삼천구백대죠. 일억 삼천구백만 유지한다 그러면 비트코인은 전혀 걱정이 없어요. 이렇게 조정이 더 깊게 나오더라도 일억 삼천구백만 유지해준다 그러면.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또 돌아 리플 쪽으로 넘어와서 리플은 <laughs> 보면 엄청나게 큰 수익은 가져다 주진 못했어요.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을 드렸던 가격은 결국에 이 박스를 확실하게 뚫어줘야지만, 그래야지만 강하게 간다. 자, 그리고 이 박스 여기 요 안에서는 뭐죠? 밑으로 닿으면 매수, 위로 닿으면 매도, 요렇게만 대응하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 막 강력하게 한번 뚫고 올라간다? 바로 살 필요 없습니다. 한번 눌러주는 자리가 분명히 발생을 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딱 봤을 때 삼천사백 원 밑으로 떨어지면 매수하면 돼요. 위로 올라와서 삼천육백 원 도달했죠. 삼천육백오십 원 근처를. 그러면 여러분이 살짝 일부 매도하는 겁니다. 이런 자리들을. 직전에 부딪히고 내려왔던 가격대 보이시죠? 그래서 요런 가격에다가 절반 매도하고 다시 내려와요. 내려오면 삼천오백 원이고 깨지는 자리 나올 거예요. 삼천오백 원 밑으로는 매수 담아봐도 좋아요. 뭐 삼천사백 원 못 깼어요. 뭐 이런 부분들도 있겠죠. 뭐 삼천사백십 원, 삼천사백이십 원, 삼십 원 요 정도는 라인이 충분히 형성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추세선을 봐야 되죠. 자, 대략적으로 봤을 때 요렇게 뭐 overshooting 나왔을 땐 좀 더 내려가긴 해요. 그럼 우리가 봤을 때 요 정도 라인이에요. 그러면 삼천오백 원 밑으로만 찍어준다 그러면 어 괜찮게 매수를 하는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한 번에 다 들어가지 마라. 내가 돈이 천만 원 있다고 하더라도 천만 원을 여기 다 때려박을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이백만 원, 삼백만 원 정도만 들어가시고 현금 들고 있다가 뭐 이렇게 많이 또 급락하는 종목들 나와요. 그러면 또 거기서 그냥 추가 매수로 쭉 들어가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여러분들 영상이 지금 어떻게 마음에 드세요? 그럼 지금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자, 구독 버튼도 보이실 겁니다. 자, 구독 요 버튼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전체 알림 설정 꼭 하셔야 되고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가장 지금 현재 중요한 부분들은 뭐냐면, 일단은 주말이라 일단 지표 발표가 끝났는데 다음 주에 또 이벤트가 발생을 하잖아요. 생산자 물가지수 발표가 화요일날 밤 열 시 반, 수요일날 밤 열 시 반엔 씨피아이 소비자 물가지수까지 같이 발표가 있습니다. 굉장히 큰 흐름을 또 보여주겠죠. 화요일 밤하고 수요일 밤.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제가 가능하면 그때도 제가 라이브 생방송을 좀 진행을 하면서 좀 잡아가려고 해요. 여러분이 조금 최근에는 좀 호응이 좀 많이 떨어져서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서 일단은 종목을 한번 더 체크를 하고, 그 다음에 뭐 요거는 일단은 뭐 내일이나 모레쯤 해서 다시 한번 더 체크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다시 한번 넘어와서 업비트 이렇게 보면 일단은 가격은 뭐 조정이 나왔기 때문에 좀 더 아래쪽으로 더 깊이 내려주면 그때 매수를 추가적으로 들어가도록 할 거고, 리플 일단 일봉상으로 삼천육백오십 요 구간을 뚫었을 때는 더 안심하고 더 담아도 된다. 더 비싸게 사야 돼요. 지금 구간에는 매수도 매도 사인도 아닙니다. 들고 있는 분들만 그대로 홀딩하는 자리다. 리플은. 이해되시죠? 리플 굉장히 호재성 뉴스는 많아요. 굉장히 많지만 지금 이 비싸게 주고 사기엔 조금 아깝다. 이런 호재성 뉴스들을 보면 굉장히 좋잖아요. 리플의 이티에프 출시가 임박했다. 올해 다양한 가상자산 이티에프 등장할 것이다. 자, 그 중에서 가장 유력한 건 아무래도 자, 일단은 첫 번째는 비트와 이더가 작년 이십사 년도에 승인을 받았죠. 그리고 가장 유력한 건 리플과 그 다음에 또 솔라나가 되겠습니다. 리플과 솔라나 이렇게 두 가지. 일단 요 둘 중에 하나가 먼저 또 오픈이 되겠죠. 그래서 트럼프 행정부 기준으로 일월 이십일 날 이렇게 트럼프 행정부가 새롭게 나오게 되겠고, 에스이씨 위원장도 교체가 됩니다. 게리 겐슬러는 물러나는 게 되는 거고. 근데 그 이전에 뭐냐면 일월 십오일 날 리플과 에스이씨 간의 소송 항소 마감일이 일월 십오일 날이에요. 그래서 이 게리 겐슬러의 결정이 항소를 할 거냐 말 거냐 이거를 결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이 시점에서 그래서 리플을 현금을 많이 들고 있으면 좋다. 그래서 만약에 항소를 한다, 여기서 항소를 한다 그러면 분명히 순간적으로 내려올 거예요. 그럼 그 구간에서 그러면 매수의 포지션으로 쭉 들어가도 된다. 이런 거 말씀을 드리는 거고, 만약에 항소를 포기해? 그럼 올라타겠죠. 삼천육백 원 이상 올라탈 거예요. 그럼 올라탔다가 그 분위기를 그대로 탈 필요는 없어요. 왜? 일월 이십일까지 분명히 그 시즌들이 또 변동성이 분명히 나올 겁니다. 그래서 그 변동성에서 눌러주는 구간이 발생을 할 거예요. 그때 제가 또 추가적으로 매수 사인을 드릴 겁니다. 이해되시겠죠? 그리고 제가 또 개인 채널에서 좀 올려드렸던 커뮤니티가 좀 데이터 문제로 인해서 그 아홉 시 전에 한 여덟 시 오십오 분에 올려드렸는데 좀 올-, 늦게 올라간 것 때문에 조금 오해를 하는 분들이 계셔요. 자, 보시게 되면은 제가 열세 시간 전에 이렇게 올려드렸단 말이에요. 뭐 오늘의 추천 코인으로 스팀 달러를 만 오백 원 이하를 드렸어요. 자, 십오 퍼센트 이상에서 자율매도를 드렸었던 거고, 이거 댓글도 다 남겨놓긴 했어요. 다른 분들이 댓글도 남겨주셨는데, 제가 이게 사실상 여덟 시 오십오 분에 올려드렸는데 데이터가 안 터지는 거, 그러다가 데이터가 터지는 공간으로 이동하니까 이 글이 업로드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는 아홉 시가 넘어간 상황이라 좀 많이 아쉽더라고요, 이게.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텔레그램 통해서도 이렇게 올려드렸어요. 텔레그램도 마찬가지로 데이터가 안 터지니까 제가 좀 사-, 강원도 산골짜기를 갔다 왔었어요. 보면 이렇게 올려드려서 대박코인 커뮤니티 글 작성 시간, 업로드된 시간이 오류가 난 것 같다. 추천 시각 기준 시간 기준으로 여덟 시 오십오 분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만 오백 원 이하에 들여놔서 십오 퍼센트 이상 거의 이십 퍼센트 정도 육박하는 수익이 발생했는데, 그래서 조금 <laughs> 아쉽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늦게 보셨던 분들은 그래도 일단은 수익 구간이었어요. 그때도 만 천 원이었고요. 제 만 오백 원 밑으로 매수를 드렸고 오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수익 탈출도 결국 이렇게 안내를 드렸습니다. 데이터 문제로 늦게 업로드 된 것 같다. 몇몇 분들이 좀 전화를 주셔서 좀 체크를 했었어요. 나중에 시간 지나고 나서. 그래서 요거는 좀 해프닝으로 오 퍼센트 수익으로 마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이게 댓글로만 보고 매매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고정 댓글 <laughs> 남겨놓은 거, 고정 댓글 다 링크 알고 계시죠? 네, 고정 댓글 보시게 되면 총 세 개가 있습니다. 자, 고래 트레이더의 개인 채널과 그리고 코인의 시황 정보, 특별 추천 종목 받기가 있고, 제가 일단은 코인의 시황 정보를 여기를 보통 주로 그냥 뉴스 같은 거나 이런 것들을 올려드리고 있어요. 이것도 일단 들어오시면 되겠고, 여러분들이 좀 큰 수익을 제대로 한번 받아보고 싶다. 스팀 달러 같은 경우 좀 적극적으로 제가 매매를 하면서 많은 수익들을 남겨다 드렸잖아요. 스팀 달러도 보시게 되면 지금 현재는 만 이백 원이에요. 자, 만 이십 원. 보면은 얘도 한 시간 분 기준에 이 빨간 선들을 깨지면 얘는 그냥 끝난 거예요. 한 시간 분 깨지면. 최초로 말씀드렸던 이 파란색 선이었죠. 최초로는 일월 구일날. 이제 요거 깨지면 그냥 끝난 거다 라고 처음에 안내를 드렸던 거고, 그리고 제가 추천을 드리면서 또 급등이 나왔던 시간은 요 시간이에요. 요게 조금 너무 안타까웠던 게 이 데이터만 터졌어도 다 드실 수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좀 제가 괜히 또 산골짜기 들어가 갖고 괜히 좀 <laughs> 힐링하러 다녀온다고 이런 부분들이 좀 발생을 했었습니다. 자, 아홉 시부터 자, 이렇게 보면 아홉 시 오 분 직전까지 만 이천오백 원까지 올랐어요. 아, 이게 좀 너무나 아쉬워요. 제가 오, 요거 드렸던 게 만 오백 원 밑에였잖아요, 이때가. 그러면 최대로는 이십일 퍼센트까지 수익이 났었는데 조금 아깝죠. 이 뭐 어쨌든 근데 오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났으니까 수익 나신 분들 계시면 댓글창에 스팀 달러 몇 프로 수익 났다고 좀 적어주세요. 이해되시겠죠? 제 마음 다 이해하실 거라고 좀 믿고 있습니다. 지금은 당연히 스팀 달러 들고 가는 게 아닌 부분인 거겠죠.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대응을 계속 해야 되는 거고, 혹시라도 고점에서 물린 분들도 있을 거예요. 뭐 스트라이크라든지 비트코인 에스브이, 스팀 달러, 아토큰, 뭐 모스코인 많은 급락을 하면서 제가 아무리 좋은 종목을 추천을 드려도 아, 현금이 없는데 뭘 어떻게 사라는 거야 라는 그런 생각하는 분들 계실 겁니다. 자, 그런 분들은 그 종목들을 들고 가는 게 맞는지 많은 고민을 하실 거예요. 그러면 궁금하면 저한테 한번 질문을 주세요. 자, 특별 추천 종목 받기 첫 번째 링크를 클릭하셔서 여러분들 들고 있는 종목을 꼭 필히, 필히 상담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실시간 소통방 입장 이것도 누르시고요. 고래 보유 종목 진단 체크하시고 밑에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다시 여러분들이 연락받을 번호 둘둘둘둘 다시 뭐 삼삼삼 이렇게 해서 제출 버튼까지 눌러주면 다 무료로 다 상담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자를 건 자르고 가야 여러분들 계좌가 완전히 바뀌게 될 겁니다. 여러분 계좌를 확실하게 바꿔야 큰 수익 가져갈 수 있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지금 다시 넘어와서 스팀 달러는 그러면 이제 종료하는 걸로 하겠고, 일단 지금 빨간불이 들어와 있는 이 두 종목 한번 잠깐 볼게요.
그로스톨 코인이고요. 한 시간 봉 기준으로 이렇게 보면은 십오 선이죠. 근데 파란 선이 약간 깨지긴 했어요. 근데 조정 구간에서 큰 그렇게 거래량이 안 터졌습니다. 그리고 네 시간 봉 보면 요 상황입니다. 자, 일단은 무조건 받아주는 이 기술적 반등 구간은 여기는 확실하게 보여요. 근데 여기서 만약에 자, 천백육십 원, 천백오십 원 요 라인을 지켜주지 못한다 그러면 그 다음은 천 원 초반대까지 이렇게 내려갈 수 있어요. 이 빨간 양봉 기둥의 절반 수준이죠. 그렇게 뭐 정확하게 한번 디테일하게 좀 잡아보자면 여기에요. 그래버리면 천 원 구간까지도 순간적으로 내려 꽂을 수 있다. 이해되시겠어요? 자, 보면은 지금 가격 대비해서 그러면 여기 정도 되겠죠? 마이너스 십사 퍼센트, 십오 퍼센트까지도 나올 수도 있다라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이 고점에서 천삼백 원, 천사백 원 들고 계신 분들은 저는 지금 이 시점에 무조건 일단 자르고 나서 자르고 나서 다시 파란 선 위로 올라타면 그때 들어가라는 거, 그걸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올라타고 나서 다시 들어가세요. 만약에 이 그로스톨 코인으로서만 내가 수익을 보고 싶다면. 이해되시겠죠? 자, 그리고 체인바운티 삼십 분 봉, 일 분, 뭐 오 분 이렇게 보면 차트는 좀 굉장히 좋게 살아있어요. 그리고 네 시간 봉, 한 시간 봉. 근데 고점이 굉장히 지금 높은 상황이죠. 그리고 일봉을 보게 되면은 양봉, 음봉, 양봉이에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건 거래량 잘 보셔라. 아래쪽이 거래량이란 말이에요. 자, 양봉 나올 땐 당연히 거래량이 많이 타오는 게 맞아요. 조정 구간이 음봉이 나왔을 때 거래량이 전날 대비해서 폭삭하게 줄죠. 그럼 무조건 들어가는 겁니다. 여기서 파란 선까지 완벽하게 지지를 받았고 녹색 선도 완벽하게, 빨간 선마저도 완벽하게 지지 라인을 형성을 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늦더라도 이 백십 원 정도 구간은 무조건 들어가야겠죠. 그렇게 해서 여러분이 만약에 백십 원에 내가 들어갔다. 체인바운티 기준으로는 다음날 또 양봉이 형성이 돼요. 눌러주죠. 근데 파란 선 안 깨졌어요. 버티는 겁니다. 들고 가요. 그럼 어디 매도 지점? 전고점 라인들을 이렇게 잇게 되면은 대략적으로 봤을 때 백오십 원 구간이 잡힙니다. 자, 여기서 무조건 절반이에요. 내가 이거 체인바운티 이백 원, 삼백 원, 오백 원이 가더라도 이 구간이 왔을 때 전고점 라인 근처에서 무조건 절반 매도하자. 그래서 백사십에서 백오십 원 사이에서는 무조건 절반을 매도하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지금 슈팅 구간이 나왔고, 그러면 여기서 절반 매도했던, 자, 백 개 중에 오십 개를 매도했다 그러면 나머지를 어디서 매도를 해야 되느냐? 쭉 봐요. 전에 어디까지 올라갔는지 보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요 라인 백육십오 원 잡히죠. 그리고 더 올라간다 그러면 어디? 백팔십오 원이에요. 다음은 백팔십에서 백팔십오 원 사이에서 또 절반. 근데 나머지 물량은 이백 원 조금 넘어갈 때 나머지 싹 다 매도하시면 돼요. 이해되시죠? 그리고 요렇게 뭐 매도하는 것들도 잡아드렸고, 그리고 제가 잠-, 잠깐 좀 보여드리자면, 제가 투표도 기존에 해드렸었잖아요. 보면 지정가 매수하고 매도를 제가 알고 계시냐 여쭤봤어요. 근데 지정가 매수를, 지정가 매도를 모르는 분들이 너무나 많았다는 거예요. 십육 퍼센트나. 백 명 중에 열여섯 명이 몰라서 제가 사진도 이렇게 다 교육되는 자료들을 올려드렸어요. 이런 것도 꼭 필히 여러분들 꼭 배우셔야 돼요. 자, 사실상 이거조차도 모르고 매매한다는 건 정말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전쟁터에 나왔는데 이 총 어떻게 쏘는 거예요? 라고 이렇게 여쭤보시는 거예요. 근데 그게 너무나 안타까운 현실인 겁니다. 그래서 그거조차도 모르신 상황에서 여러분이 이거, 아, 매매를 하고 계시구나. 제가 여러분들 너무 과대평가를 한 그런 부분도 조금 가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사진으로서도 올려드렸습니다. 그래서 열여섯 명이었, 십육 퍼센트였는데 올려드리고 나서 내려가서 또 한번 확인을 해드렸어요. 그런데도 아직까지도 해결되지 않은 육 퍼센트 계신 분들이 좀 계셔서 정말 걱정이 큽니다. 이거 나머지 분들 어떻게 이끌고 가야 이게 좀 해결 방법이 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한번 좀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기존에 또 스팀 달러 같은 경우도 제가 이거 파란선 이탈 시 무조건 손절 사인을 드렸던 거고, 스팀 달러도 보면 이때 차트가 굉장히 좋았어요. 파란선 이탈하지 않고 쭉 하면 이때 당시에도 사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짜리 수익 나왔던 거고, 스트라이크도 마찬가지로 그 큰 수익들 다 가져갔던 겁니다. 시간이 좀 지나고 나면 여러분들이 느낄 거예요. 아직까지는 여러분들이 많이 못 느끼는 부분들도 좀 있을 겁니다. 제가 이거를 올려드렸던 거 보시게 되면은 오전 아홉 시경이에요. 오전 아홉 시다. 오전 아홉 시에 이만 원을 찍었던 가격대들 어딜까요? 오전 아홉 시 요런 가격대죠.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자, 그래서 이런 십일월 구일 날 올려드렸던 거 오전 아홉 시에 보면 쭉 급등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스트라이크 같은 경우도 한 시간 봉 이게 안 깨졌잖아요. 그럼 여러분들 이게 구십육 퍼센트짜리 드시는 거예요. 구십육 퍼센트짜리도 드시는 거고, 스트라이크 뭐 여러 가지 종목들 몇 개 드렸죠. 스팀 달러도 보면은 만 칠백 원. 만 칠백 원 혹시 기억나세요? 스팀 달러 이렇게 보면 자, 요런 라인들이에요. 오전 아홉 시 이렇게 쭉쭉 뚫고 올라가요. 쭉 뚫고 올라가다가 그리고 일월 구일 날 이렇게 오전 아홉 시 여기죠. 근데 파란 선 보면 안 깨졌잖아요. 이때 보면 파란 선 안 깨졌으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요거 보고 들어가도 자, 전고점 근처에서 칠십삼 퍼센트짜리까지 수익 나와요. 스팀 달러. 수익 보셨던 분들 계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자, 그리고 하루 이틀 정도 이렇게 좀 쉬엄쉬엄 하면서 좀 대응 자료 좀 올려드렸었는데 이제 좀 어, 제가 좀 휴식도 다 종료가 되었고 좀 적극적으로 좀 수익을 만들어 갈 수 있게끔 좀 더 노력을 하도록 할 겁니다. 여러분들이 조금 어, 적극적인 수익들 주말이나 다음 주부터도 계속 만들어 가실 분들은 첫 번째 보이는 첫 번째 링크 보이세요? 네. 요 링크 클릭하셔서 제가 유튜브 영상에서는 공개하지 못한 종목들 여기서 다 오픈해 드릴 수 있으니까 뭐 유튜브 정책이 그렇습니다. 압박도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 저는 일단은 끝까지 최대한 할 수 있는 데까지는 무료로 계속 추천을 드리도록 할 거예요. 여러분들이 뭐 두 번째 있는 뭐 이, 여기 링크 타고 들어와 있다 이런 분들도 있어요. 그게 여기서 뭐 추천 종목이 나가는 줄 알고 이렇게 계신 분들 이제 착각하지 마세요. 거기서 드리는 거 아니에요. 거기서는 그냥 뉴스만 드리는 거고, 좀 적극적으로 제가 좀 디테일하게 좀 잡아 드릴 겁니다. 그런 걸 원하시는 분들은 링크 클릭하시면 첫 번째 거 실시간 소통방 입장 체크하시고 연락처 입력하시고 제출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미결제약정 아직 리플이나 비트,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살아있어요. 리플 미결제약정 제가 안 줄어들었으니까 계속 버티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미결제약정 아직 최고치입니다. 지금 리플 최고치에 달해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뭐 리플이 뭐 소송을 한다, 그런 거 뭐 항소 당한다, 걱정하지 말라. 순간 내리꽂고 다시 한번 끌어올릴 거니까요. 여러분 리플 유저분들은 그냥 끝까지 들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끝까지. 근데 뭐 다시 한번 내가 매수를 또 추가적으로 하고 싶다면 삼천오백 원 밑으로 그때 잡아보세요. 놓치면 어떻게? 잡지 마요. 제가 정말 좋은 종목들 많이 드릴 거예요. 솔직히 리플보다 제가 더 많은 수익을 남겨드리는 종목들 추천드리는 거 알고 계실 겁니다. 스텔라루멘도 마찬가지예요. 같이 묶어가는 거 알고 계실 건데 더 많은 수익들 이끌어 드릴 거고, 일론머스크 계속해서 이슈가 되고 있잖아요. 도지코인도 마찬가지로 제가 오백 원 밑으로 떨어지면 사라 사라 말씀을 드렸다. 아시죠? 빨간봉 안 묻어졌죠? 도지코인 들고 계세요. 제발 팔지 마세요. 도지코인 지금 팔 자리 아니에요. 도지코인은 지금 팔 자리 아닙니다. 그래서 최소한 일단 무조건 십 퍼센트 이상 무조건 끌어올릴 거는 도지코인이기 때문에 절대 팔지 마라. 이 박스 벗어나면 쭉쭉 뻗어나갈 거예요. 그러면 육백 원, 칠백 원 쭉쭉 끌어올릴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이 고래 트레이더 믿고 따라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많은 응원의 댓글 혹시라도 남겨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댓글에 대박 이렇게 두 글자로 이 고래 트레이더 많은 응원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